어제 만들어 놓은 고구마 말린 거예요. 고구마 말랭이? 음. 이따가 수영 가서 먹으려고 이렇게 따로 챙겨서 음, 간식으로. 자, 우선 저기 옆에 축구장 잠겨 있지만 열 수가 있다는 거. <laughs> 브라질 와서 샀어요. 자전거를, 중고 자전거를 이백 헤알인가? 딱 이렇게 들어가. 쉽지가 않다. Bom dia. 진짜 쉽지 않다. 아. 자, 왔습니다. 날씨 너무 좋아. 항상 좋지만 오늘도. 여기는 그 올림픽 공원 같은 데인데 다 무료예요. 병원에서 건강한지 그런 것만 검사만 잠깐 가볍게 하고 그 진단서 가지고 여기 오면 일 년간 목요일마다 아침에 이렇게 와서 운동을 해요. 나는 이제 수영이랑 카포에라, 그러니까 축구도 있고 농구도 있고 뭐 많은 거 있어. 요가 수업인가 봐. 아직 안 끝났어. 나는 아홉 시에 카포에라라서 좀 기다려야 될 것 같아. 아, 날씨 오늘 진짜 끝났다. <laughs> 아마 수업이 끝났어요. 요가 수업. 선생님 기다리고 있습니다. 아마 핸드볼 경기장이었어. 저기 보면 엑셀렌시아지 핸드볼 도 리오데자네이루. 이제 수업 시작할 거예요. 저희 같이 하는 카포에라 선생님 오랜만에 뵀어요.
<laughs> Paraná, muito bom, obrigado. 지금까지 카포에라. 그 전에 다니던 카포에라는 이 정말 basic을 가르쳐 줬는데 여기는 실전 격투에서 사용하는 카포에라를 가르쳐 줘요. 그 저희 마스터 분께서는 거의 지금 칠십 세가 넘어가셨는데도 저렇게 카포에라를 하고 계세요. 네, 너무 멋있는 것 같아요. 여기서 조금 또 걸어가면 음, 수영하는 곳이 있어요. Piscina 수영장. 원래 브라질에서는 이렇게 핸드폰을 들고 동영상이나 이렇게 찍고 가면 스틸을 많이 해요. 그래서 밖에서는 못하고 여기는 다 이렇게 올림픽공원 안에 있어서 가능한 거야, 정말. 자, 저기 이제 수영장. 열 시부터 열한 시까지 한 시간 또 수영을 합니다. 와, 수영 있다가 그 카포에라도 끝나고 수영도 끝나고 어, Bom dia. 아, 상쾌한 이 느낌. 아, 아, 날씨 오늘 진짜 최고다. 이렇게 해서 오전 일과 끝. 날씨 봐봐, 진짜 하나님 너무 감사해. 이런 날씨 나 너무 좋아. 아, 너무 따뜻하고. 여기 뭐가 하나 생겼네. 간식 시간. 어제 만든 고구마 말랭이 진짜 꿀맛이다.
사과랑 너무 맛있어. 최고 최고. 자전거 타고. 우와, 학이다. 엄청 커. 반가운데? <laughs> 발 담그고 시원하겠다. 오늘 여기까지. 아침 일과 끝. 차오. 제가 사는 동네예요. 좀 리우에서는 좀 유명한 동네. 청격장이 많아가지고.